시어머니의 유산 이야기로 시작된 며느리의 분노. 넌 피도 안 섞였잖아. 한마디로 모든 관계가 무너지는 순간.
이십 년을 한 집에서 살았어요. 시어머니 수발도 제가 다 들었죠. 그런데 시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유산 문제가 나오자 시누이가 말하더군요.
언니는 피도 안 섞였잖아. 왜 끼어들어?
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어요. 이십 년간 명절마다 음식 준비하고 아플 때 병원 모시고 다니던 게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죠. 시누이는 계속 말했어요.
우리 엄마 재산은 우리 남매가 나눠 갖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?
남편은 옆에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. 그게 더 가슴 아팠죠. 법적으로는 제 남편 몫이 있잖아요 라고 했더니 시누이가 비웃으며 말했어요.
오빠 뭐? 결국 언니가 쓰려고 그러는 거잖아.
그날 이후 저는 결심했어요. 이제 남편에게 선택하라고 할 생각이에요. 아니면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?
구독과 많은 댓글 부탁드립니다. 더 흥미로운 영상들을 볼 수 있어요.